어떤 분이 돈이 급한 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거기가 이제 재개발 지역이에요. 재개발 지역인데 이게 뜨는 소문만 엄청 무성하지 여기가 지금 재개발이 되네 안 되네 하고 있었던 상황인데 제가 거기를 지금 현재 돈이 급해서 이걸 팔으려고 그런대요. 근데 앞으로 4년만 있으면 여기가 재개발이 된다. 어? 그러니 조금만 버텨라. 돈이 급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형제간들한테 오남매거든요. 조금씩 도움을 받았어요. 그래서 돈 급한 거 해결을 하고 그 4년 있다가 진짜로 4년 꽉 안 차고요. 그게 재개발이 됐어요. 그래서 2억 얼마밖에 안 드는 돈이에요. 그게 원래. 근데 8억을 받았어요. 진짜로. 그래서 그분이 너무 감사하고 자기는 이런 걸 믿지를 않는데 원래는 자기 주먹밖에 안 믿고 살았던 사람이고 그런데 와 신기하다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의심했던 거를 의심했대요. 의심했대요. 저를. 4년 안에 안 되면 내가 얼마나 힘들 건데 그게 안 되면 어쩌나 의심을 했는데 그게 됐다고 너무 감사해서 저 뭐 먹고 싶냐고 해서 제가 속옷을 한번 해달라고 그랬어요. 그분한테. 그래서 진짜로 속옷 한 벌을 받았어요. 왜 속옷 한 벌을 받았냐? 그분한테 속옷 한 벌을 받아서 그분 앞으로 살아가는데 좀 덜 힘들으라고 속옷을 받아서 그분은 풀어줬어요, 제가. 근데 이런 분이 있었어요. 저기 이제 천안에서 조금 약간 외곽지대로 벗어나서 큰 길에 화물차가 쌩쌩 날아다니는 거기에서 이제 식당을 하시는 분이 해장국을 하셨어요. 해장국을 하시다 보니까 아침 새벽같이 일어나요. 일어나시는데 그분이 장사를 하다 보니 이게 그 뜨내기 장사를 많이 해야 되잖아요. 우리 사실 이 단골이라는 것은 그 먹는 것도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뜨내기 장사를 많이 해야 되는데 그분이 거기에서 막혀가지고 오셨었는데 그분한테 뭐라고 하냐면 족발 가게를 하래요. 우리 할머니가. 응? 근데 그분이 그 토끼띠였어요. 토끼띠였는데 족발 가게를 하래. 아침에는 어차피 부지런하니까 해장국을 계속하면서 오후에 저녁 때는 해장국이 안 팔려요. 덜 팔려요. 일찍 떨어지니까 사람이. 그래서 오후에는 족발 가게를 해서 한 가게 가지고 저녁에는 배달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분이 좀 이렇게 큰 돈 안 들이고 그렇게 하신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창업을 할 때는 꼭 무당이 다 100% 다 맞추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 번쯤 상담을 받아보고 시작하는 것이 좋고, 그리고 급하게 서두르면 급하게 먹은 밥 체하잖아요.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이렇게 하시는 게, 계획을 잡아서 하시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